먼저 박수 한번 칠까요? 박수 안 치시는 분들이 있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11월 4일 날 셋째를 보았습니다. <laughs> 근데 그것 때문에 박수 치자 그런 건 아니고요. 제 셋째가 11월 4일이 생일인데 저희 교회가 오늘 75살 생일을 맞았다고 합니다. 그것을 위해 박수를 친 것이었습니다. 저는 거기에 좀 껴서 박수를 한번 받아보려고 <laughs> 그렇게 박수를 요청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하나님의 교회인 이 이촌동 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신 것에서 우리는 큰 감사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이 이촌동 교회를 더욱더 아름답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교회로 세워나가기를 우리가 오늘 이 창립 기념주일을 맞아서 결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앞으로 이 이촌동 교회를 잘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교회 건물 보수 좀 잘하고 오래됐으니까 좀 증축도 좀 하고 교육관도 새로 짓고 그런 일들을 해야 하겠죠? 나 대답을 안 하시네요. 역시 이제 조금 알게 되신 것 같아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이죠. 교회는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교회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세워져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이 75년 더 넘어서 뭐 150년 이렇게 이 교회가 이끌어져 가려면 이 교회 건물이 튼튼하게 되긴 해야 되겠죠. 무너지면 안 되니까. <laughs> 그것과 동시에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여러분들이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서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져 갈 때 이 이촌동 교회가 잘 세워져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마태복음 25장 말씀은 감람산 강화라고 하는 말씀 중에 포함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이 어려운 말이죠. 강화, 그러니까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다라는 것인데요. 이 마태복음에는 5가지의 강화가 있습니다. 산상수훈도 하나의 강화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5가지 강화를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일대기를 기록한 것이 마태복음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마지막 감람산 강화에서 드러나는 특징 중에 하나, 제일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종말론적인 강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말론적인 말씀을 예수님께서 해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종말론적이라고 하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 세상의 심판의 때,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때, 그리고 그 이후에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바로 이 종말론, 적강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기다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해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저번 주에도 그리스도인의 특권 그리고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었는데요. 그 기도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그리스도인의 삶의 특징 한 가지를 우리가 붙잡고 나아갈 것인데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내가 다시 올 것이다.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 라고 저희들에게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때를 기다리면서 살아가죠. 그런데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기다림의 모습인가는 저희가 잘 안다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분은 오늘 설교 때 주무셔도 됩니다. 네, 긴가민가 하시다 하시면 저와 함께 이 설교 말씀을 함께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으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시죠. 천국은 이와 같다라고 하시는데 이 말씀을 통하여서 결혼 잔치를 배경으로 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 이야기에서는 신랑과 신랑을 맞이하러 간 10명의 처녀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 비유의 말씀에서 신랑은 예수님을 말하고 처녀들은 그리스도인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혼인잔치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천국에서 벌어지는 그 천국 잔치를 말하는 것이죠. 이 천국은 10명의 처녀와 같다. 신랑을 맞이하러 간 10명의 처녀와 같다라는 이 말씀은 이 10명의 처녀들에게 벌어지는 그 일들이 천국에 가는 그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과 동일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 말씀을 잘 살펴봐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기다려야 될까? 이 신랑, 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10명의 처녀, 이 10명의 처녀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기다려야 될까라는 사실을 함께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당시 이스라엘 결혼 관습상 결혼 잔치는 저녁쯤에 펼쳐졌습니다. 이 잔치는, 이 파티는 저녁에 해야 제맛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밤에 시작되는데 이때 신랑은 자기 친구들과 함께 신부의 집으로 이렇게 향하게 되죠. 근데 그때 신부의 친구들이 이 신랑과 신랑의 친구들을 이 집 밖에 나가서 마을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같이 모시고 이 잔치 자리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당시 결혼 관습이 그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 말씀에 등장하는 10명의 이 신부 친구들, 이 처녀가 신부 친구들을 말하거든요. 이 친구들도 신랑이 오기로 한때에 맞춰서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랑이 오는 때는 저녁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등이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오늘 말씀에는 그 횃불을 들고서 신랑과 그 신랑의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나간 10명의 처녀들 중에 5명은 미련한 자들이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5명은 슬기로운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과 4절 말씀을 보니 그들의 차이점, 그들의 미련함과 슬기로움을 결정짓는 그 차이점은 바로 그들이 기름을 든 통을 가져갔는가 아닌가 였습니다. 이 기름은 그들이 신랑이 기다리고 그리고 인도할 때 필요한 그 횃불 다들 아시잖아요. 기름 담가서 거기에다 불을 붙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횃불에 쓸 기름을 가져갔는가 안 가져갔는가, 그것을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이 횃불에 한번 기름을 적셔서 태우면 보통 한 15분 정도 탄다고 한다는데요. 그렇다고 생각하면 기름을 챙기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한 자들은 그 기름 통을 가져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차이가 금세 그들의 삶을 바꿔놓는 결정적인 차이로 드러나게 됩니다. 바로 예상치 못한 상황이 펼쳐졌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상황은 그들이 기다리던 신랑이 자신들이 생각했던 시간에 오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예상된 시간에 신랑이 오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처녀들을 모두 당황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이때쯤이면 와야 되는데, 그래서 가가지고 잔치도 벌리고 할 수 있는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오는 시간 그리고 약속된 시간에 그 신랑과 신랑의 친구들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당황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당황한 채 어찌할 바를 모르고 갈 수는 없으니까 계속해서 기다리다가 결국에는 졸게 됩니다. 잠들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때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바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늦어질 수 있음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이 지연되는 것은 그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당황시키겠죠. 그죠? 이 초기 교회에서 예수님에 대한 말씀들이 전해졌을 때, 그리고 교회가 생겨났을 때 그들도 모두 다 예수님께서 금방 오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곧 다시 오겠다라고 말씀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을 때, 아, 내 살아있을 때 오시겠구나, 금방 오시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죠. 아무리 기다려도 예수님이 오지 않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믿던 초기 교회 사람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다 지쳤죠.
기다리다 지치는 것뿐만 아니라 마치 믿음이 잠자는 것처럼 그 믿음의 길에서 떠나는 자들도 생겨나고 그 믿음을 잊어버린 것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믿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잊어버리게 되는 사람들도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당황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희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나의 삶을 드리고 그 기쁨으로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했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일상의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오지 않는 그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지연되는 상황을 계속해서 우리 삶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우리가 지쳐서 잠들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아요. 아니, 안 기다린다고 그러면 조금 뭐 하니까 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잠드는 거죠. 잠드. 예수님 언제 오실까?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까먹고 마치 잠든 것처럼 생각하지 않으면서 그냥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들도 우리의 잠든 모습이지 않아요. 그렇게 잠들어 있는 처녀들에게 누군가 소리칩니다. 보십시오, 신랑이 왔습니다. 어서 빨리 와서 맞아주십시오 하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목소리를 들은 처녀들은 잠에서 깨어나서 이제 맞이하러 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갖고 있던 횃불에 다시 불을 붙이려고 했습니다. 여기서 차이가 나타나죠. 미련한 자들은 자신들이 이미 한번 적셔왔던 기름통을 안 갖고 왔잖아요. 처음에 올 때 한번 적셔서 온 겁니다. 아, 15분이면 되겠지. 근데 오지 않았어요. 불은 다 꺼졌고 다시 불을 지피려고 했는데 자신의 횃불의 기름은 이미 다 타서 없어. 어쩌지 어쩌지 하고 있는데 옆에 보니까 이 슬기로운 처녀들이 갖고 온 기름통이 보입니다. 야, 나도 좀 쓰자. 우리 좀 나눠서 쓰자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했죠. 왜냐하면 슬기로운 처녀들이 자신들이 쓸 것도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지연, 다시 오심의 지연은 이처럼 하나의 믿음의 시험이 되는 거죠. 미련한 자와 슬기로운 자를 나누는 시험이 됩니다. 준비된 자와 그렇지 못한 자를 나누는 그런 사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서서 잠시 얘기 드렸지만 이 재림을 기다린다는 것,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을 갖고 있는지를 드러내줍니다. 예수님께서 금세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거라고, 부귀롭게 할 거라고 예상했던 그 초기 기독교에 믿는 자들, 그들의 믿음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이 점점 늦춰지면서 흔들리기 시작한 거죠. 아, 내가 예수님 믿고 영화롭게 되기 위해서 믿었는데, 예수님 믿고 잘 살기 위해서 믿었는데, 예수님 믿고 빨리 천국에 가서 그 영화로운 부귀, 그 영화로운 삶을 살려고 믿었는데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게 됐을 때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믿으면 더 좋아지려고 믿었는데 자꾸 핍박이 옵니다. 너 예수님 믿지? 그러면 감옥에 가야 돼. 감옥에 갇혀서. 너 예수님 믿지? 그럼 고문받아야 돼. 고문하고. 너 예수님 믿지? 그럼 너 죽어야 돼. 그리고 죽이는 그러한 상황들을 맞닥뜨리면서 이들은 자신들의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하지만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있어서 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늦어지는 상황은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진실되고 그리고 진짜 믿음인지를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죠. 아무리 어려움이 있고 핍박이 있어도 그들은 자신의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키면서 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셨지라는 그 말씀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자신의 믿음을 증거할 수 있는 시간으로 가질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재림의 지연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 그 삶의 중요성을 드러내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늦어지는 것이 미련한 자들에게 문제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련한 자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빨리 오신다고 했다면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혼인잔치에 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기다려도 오지 않으셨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기다리지 못했고, 그래서 그들은 천국 잔치에 가지 못했죠. 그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심이 늦어지는 것을 알지도 못했고 준비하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슬기로운 사람들은 기름을 준비했죠.
그 때문에 예수님이 생각보다 늦게 왔음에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늦어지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도 이 준비된 기름을 통해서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모시고 천국 잔치에 갈 수 있었습니다. 이 미련한 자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발이 동동 구르는 것이죠. 어떡하지, 어떡하지? 횃불을 다시 붙일 수 있는 그 준비해온 기름을 가지고 있는 슬기로운 자들을 보면서 부러운 마음밖에 가질 수 없을 것이었어요. 못 준다고 얘기하니까. 들어보니까 맞는 말이거든요. 아예 신랑을 모시고 나눠 써서 가져가다가 불이 다 꺼져버려서 신랑을 못 모시고 가면 아예 혼인잔치가 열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슬기로운 자들은 다른 대안을 알려주죠. 야, 가서 기름 파는 사람들한테 빨리 가서 기름을 사와봐라. 그러면 어떻게 좀 수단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 미련한 자들은 그 말을 듣고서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 달려가서 기름을 살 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신랑은 이미 도착했고 슬기로운 자들의 인도를 통해서 이미 혼인잔치에 가고 난 뒤였죠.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약간 처음에 놀랐던 것 같아요. 아, 슬기로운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인식하기에 좀 착한 사람들, 그죠? 아, 그리스도인은 착하니까 같이 자신이 갖고 있는 기름을 나눠줄 수도 있지 않을까? 예수님께서 왜 이런 이야기로 얘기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랬을 것 같아요. 놀라겠죠. 좀 나눠줄 수도 있지 않을까? 하지만 그 놀라움을 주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 부분에 메시지를 주셨기 때문이죠. 바로 재림의 상황에 갑자기 상황을 바꿔보려는 것은 의미가 없는 행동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의 삶의 모습이 그들이 미련한 자인지 아니면 슬기로운 자인지를 드러내준다라는 사실이죠. 어떤 분들은 얘기합니다. 예수님 믿으십시오. 저는 죽을 때 가서 믿겠습니다. 죽기 전에 영접기도 하겠습니다. 믿는 분들에게도 가서 이야기합니다. 아, 우리 같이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합시다. 예수님을 섬깁시다. 예배에 더욱더 집중합시다. 예수님 말씀 따라서 가난한 자들을 도웁시다. 그렇게 말하면 그들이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죽을 때 가서 하겠습니다. 죽기 직전에 착한 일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가 그때 가겠습니다. 극단적인 예지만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마음속에 그러한 믿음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내 모습 속에서 미리 발견하죠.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도 발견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음을 오늘 예수님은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기름을 사러 갔던 미련한 자들은 뒤늦게 도착한 그때에 이미 예수님 떠난 뒤였고 혼인잔치의 문은 닫힌 상태였습니다. 원래는 이 혼인잔치가 열리면 7일간 이 잔치집이 오픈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이 다 개방돼서 온 동네 사람들이 와서 먹고 즐기고 할 수 있다는 거죠. 7일 동안. 하지만 오늘 이야기에서는 이 이야기의 목적상 그 잔치의 형태가 약 변형된 것이죠. 신랑이 들어가자마자 혼인잔치의 문은 닫혔습니다. 그 닫힌 이후에 아무리 미련한 처녀들이 간청을 해도 주여 주여 제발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간청을 해도 신랑에게서 돌아오는 대답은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라는 답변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적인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인은 기름을 준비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기름이 있고 없고의 차이로 그들이 천국잔치에 참여하느냐 못하느냐가 결정됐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기름을 준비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말씀 속에서 이 기름을 준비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밝혀주지 않고 있죠. 그래서 그 때문에 옛날부터 다양한 해석들이 있어 왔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위대한 종교개혁자인 루터는 이 기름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구원을 완성하시고 그리고 천국잔치를 이루실 때까지, 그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때까지 어떠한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준비하고 가져야 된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천국잔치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그 기름을 선한 행위라고 보았습니다. 이 마태복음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마태가 이 믿음과 함께 믿음에서 나오는 선한 행위를 강조해 왔다는 그 맥락을 통해서 해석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기름을 준비하는 것은 이 선한 행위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이 지연되는 상황 속에서 행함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인 됨을 증거하고 그러한 믿음의 증거를 보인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 천국 잔치 자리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기름을 준비하라 라는 말씀은 바로 이 두 가지 모두를 얘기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가 다른 말인 것 같지만 다른 말이 아니기 때문에.
마태가 마태복음에서 말한 이 선한 행위의 강조는 그것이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는 믿음의 증거로서 나타나는 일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행위가 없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행위가 있어야 된다. 그것이 너희의 믿음을 증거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 너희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이 마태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행위를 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살면 손해가 가득한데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있기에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이 있는 사람은 믿음의 행위가 따라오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기름이 없어서 되게 낭패본 상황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뭐 횃불 들고 다닌 건 아니고요. <laughs> 그 와이프가 아주 제일 친한 친구가 결혼하는 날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 습관이 기름이 이 자동차에 그 기름 다 떨어지면 불 들어오는 거 아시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불이 들어와도 몇 킬로 가죠? 한 50km 정도는 갑니다. 그래서 그 전날 와이프가 말했어요. 내일 결혼식장 좀 멀리 가니까 기름 좀 넣어놔. 아까 보니까 기름 없더라. 그래서 제가 알았어. 말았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바삐 바삐 막 준비하다가 차 타고 가는데 불이 노란불인 거야. 아, 맞다. 기름 넣었어야 돼. 일단은 왔으니까 가야지 하고서 가다가 올림픽대로에서 중간에 차가 섰습니다. 갓길도 없는 데서. 뒤에 애들 다 타고 있는데 어찌나 식은땀이 나는지. 손 흔들면서 뒤에서 막 덤프트럭 막 달려오는데 막 이러면서 무섭더라고요. <laughs> 그날 얼마나 와이프한테 육두문자로 욕을 먹진 않았지만 <laughs> 욕을 어찌나 먹었더니 그것 좀 하라 그랬는데 그것도 안 하고 준비 좀 하라 했는데 준비도 안 하고. 여러분, 우스갯소리로 비유하자고 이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기름이 준비되지 않으면 자동차 타고 가다가도 기름이 떨어지면 그런 일이 발생하는데 우리가 구원의 길을 가다가 구원의 여정의 길을 가다가 기름이 떨어진다고 하면 얼마나 더 식은땀 나는 상황이 벌어지겠습니까?
기름을 준비하는 삶을 통해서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의 그 구원의 자리, 그리고 혼인잔치 자리에 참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그렇게 살고 계시잖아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진짜로 얻어야 되는 교훈은 무엇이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오신 분들은 다 구원받으신 분들인데 기름을 어떻게 준비하셔야 될까? 내가 기름을 채운다고 채워지나? 여러분들 지금까지 그렇게 안 살아셨습니까? 내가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 안 하셨습니까? 근데 안 되더라고요. 아, 저만 안 되나요? 안 되더라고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려고 막 해도 안 돼요, 안 돼. 오늘 말씀 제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득채워주세요. 이 말 어디서 제일 많이 하시죠? 운전하시는 분들 얼마나 넣어드릴까요? 가득이요? 가득채워주세요 하지 않습니까? 말씀 묵상하면서 그 생각이 번쩍 들더라고요. 아, 기도해야 되는구나. 나에게 믿음을 가득 채워달라고 내가 기도를 해야 되는구나. 오늘 본문 말씀은 너희들이 기름을 가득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안 되던데요, 예수님. 어떻게 할 수 있죠? 그 질문 끝에 나온 대답은 네가 채우는 게 아니라 나에게 와서 가득 채워달라고 말해라. 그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부분은 원래 결론에 쓰지 않았던 말이었어요. 그냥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 기름을 채우는 삶을 삽시다로 원래 원고를 끝냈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원고를 읽고 계속해서 연습도 하고 생각도 하고 이게 내가 잘 썼나 이렇게 생각하는 와중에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니도 못하는 걸 누구한테 가서 말하려고 그러냐. 그거 네가 하는 게 아니라 가득 채워달라고 나한테 얘기해라. 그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기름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 믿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그때까지 그 믿음을 실천하면서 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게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내 힘으로 되지 않을 때 주님, 제게 그 믿음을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할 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름 가득 채워주세요. 저에게 믿음 가득 채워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날마다 이 천국 잔치와 같은 이 세상의 삶을 누리시고 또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때 그 완성된 완전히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에 가서 행복하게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저는 그 믿음의 길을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게 힘을 주시옵소서. 그 좁은 길 제가 십자가 지고 가겠습니다. 그러니 제게 그 여정을 완주할 수 있는 기름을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